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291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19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내게 주심으로 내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clears throat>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혀 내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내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새 성읍을 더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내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내게 복이 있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도피성에 관한 것입니다. 도피성에 관한 율법은 이미 민수기 35장에서 레위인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성읍을 설명하는 내용에서부터 나타납니다.
민수기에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고 그 데이터에 기반해서 가나안 땅의 경계를 설명을 하고 이제 각 지파별로 땅 분배를 담당할 책임자를 세우죠. 그런데 레위인들은 땅이 없습니다. 기업이 없죠. 자, 그래서 다른 지파와 더부살이를 이제 해야 되는데 각 지파별로 흩어져서 살게 될 성읍이 표시가 되고 그리고 도피성을 레위인에게 주라고 명령을 합니다. 자, 그래서 레위인이 받는 성읍은 도피성이 6개, 그냥 일반 성읍이 42개입니다. 왜 도피성을 레위인에게 주었을까요? 자, 도피성에는 도망간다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니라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당시 레위인들이 재판관의 역할을 맡았고 또 그 당시에 대제사장의 사망이 법 집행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도피성은 레위인 성읍으로 하는 것이 여러모로 의미도 있고 편리함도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민수기에서는 도피성에 관한 아주 자세하고 긴 설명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신명기 오늘 읽은 19장, 오늘 본문에서 한 번 더 도피성 제도를 설명을 하고요. 나중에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 정착 이후에 여호수아 20장에서 또다시 도피성 제도를 선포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피성 제도에 관해서는 총 3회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켜야 할 법으로 주십니다. 자, 이게 얼마나 잘 지켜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같은 내용의 율법이 세 번이나 언급된다는 것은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여호수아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도피성에 관한 내용은 대동소이합니다. 이 제도의 기본 목적은 사적 보복의 악순환을 멈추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율법이 채용하고 있는 정의의 실현, 그러니까 이 법 집행의 원칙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식으로 1대1의 원칙으로 악에는 악으로 갚아주는 방식이 율법의 원칙이죠. 이거를 탈리오의 법칙이라고 해서 동해보복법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 신명기 19장 마지막 절에 나타나는데요. 자, 이거는 그때 가서 다시 다루기로 하고요. 자, 어쨌든 정의 실현의 기본 원칙은 내가 당한 그대로 갚아주는 겁니다. 내가 한 대 맞았으면 그대로 한 대 때려주면 되죠. 누가 내 차를 박았으면 나도 그 사람 차 똑같은 부분 망가뜨리면 됩니다. 지금 우리 현대인의 상식으로는 이상하고 이해가 안 되는 방식이지만 이것이 고대에 특히 성경 시대에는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는 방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1대1의 보복이 하나님의 자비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요즘에는 이 공권력과 우리 사법체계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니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면 사적 보복을 하는 내용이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정의 구현이다, 정의 실현이다 하면서 현실에서는 어려운 일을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악랄한 범죄자들에게는 폭력을 써도 된다, 심지어 살인을 해도 된다는 생각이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지고 그걸 보면서 사람들이 아주 통쾌해합니다. 선량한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러나 과연 그런 사회가, 사적 보복이 넘치는 사회가 정말 좋은 세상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그 당시, 그러니까 고대의 일반적인 정의 구현 방식은 복수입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도 인정하고 있는 방식이죠. 도피성 제도의 이 바탕에는 사적 복수라고 하는 고대의 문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대 근동의 그런 정의 구현 방식에다가 하나님의 자비를 포함시키죠. 이게 이방 나라와의 차이점입니다. 자, 그리고 복수를 하지만 아무나 복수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복수의 권리를 가진 사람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또한 복수의 양, 복수의 그 범위 또한 1대 1이죠. 더 많이 복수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성경의 원칙이죠. 그래서 만일에 누군가 나를 죽였다고 하면 이제 그대로 1대 1로 갚아서 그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뭐 나는 이미 죽었으니까 내가 보복을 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때 나를 대신해서 보복할 사람을 가리켜서 피해 보복자 또는 피를 보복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자, 그런데 아무나 이렇게 피를 보복하는 자가 될 수는 없고요. 그 죽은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 권리는 가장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점점 범위를 넓혀서 친척으로 그 권리가 넘어가죠. 가장 가까운 가족이 할 수 없으면 그 다음 사람, 그 다음 사람, 이렇게 순위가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다른 사람의 권리를 대신 행사하는 것이 살인의 경우에만 나타나지 않고, 그러니까 복수할 때만 나타나지 않고 또 다른 경우에 하나 더 성경에 나타납니다. 그게 뭘까요?
권리를 가지지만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 능력 있는 사람이 대신 해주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성경에서는 기업 물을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그러니까 기업, 그러니까 땅을 되찾아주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성경에서 그래서 이 기업 물을 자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바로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입니다. 나오미 집안이 땅 다 팔아버리고 이제 모압으로 갔다가 완전히 망해서 돌아왔습니다. 다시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으니까 땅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 나오미 집안은 그럴 능력이 없죠. 나오미와 며느리 룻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 집에는 더 이상 대를 이을 아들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이 기업 물을 자로 나타나는 인물이 바로 보아스입니다. 보아스가 그 집안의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사람이죠. 자기가 가진 그 권리 그리고 그 능력으로 그 집안의 땅을 다시 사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오미의 며느리인 그 룻과 결혼을 해서 그 집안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땅이, 그러니까 기업이 그 집안에서 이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이때 기업 물을 자를 가리켜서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부릅니다. 고엘. 자, 그리고 오늘 본문 도피성 제도를 설명할 때 나오는 그 복수하는 사람, 그러니까 피해 보복자, 피를 보복하는 사람도 히브리어로 고엘입니다. 같은 단어죠. 그러니까 권리를 대신 행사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피해 보복자가 복수하는 것, 자기 권리를 행사하는 일은 정당한 거죠. 나와 연결되어 있는 가족, 친척이 살인을 당했을 때 복수하는 것은 정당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대신 내 가족의 억울한 죽음에 풀 수 있는 이런 고엘 제도가 없다면, 만일 없다면, 그러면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말 그대로 약육강식의 세계가 될 겁니다. 힘센 사람은 살아남고 힘 없는 사람은 일찌감치 이 세상 인사하고 떠나는 거죠. 복수를 하려고 해도 이게 힘이 있어야 복수할 수 있지, 힘이 없으면 복수를 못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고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내 뒤에 나를 돌봐주는 배경이 있습니다. 나도 고엘이 있고 상대방도, 저 사람도 고엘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서로 조심하게 되는 게 있는 거죠. 미국 사람들이 이게 쳐다만 봐도 보면 얼굴에 미소를 띠고 또 인사를 잘하고 친절한 이유가 다들 뭐 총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고 하는 말을 하죠. 그런 것처럼 이게 서로 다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가족과 친척들, 그 고엘을 가지고 있으니까 서로 함부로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해 보복자, 즉 고엘이 피를 흘린 죄를 물어서 똑같이 처벌하는 것은 합법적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실행하는 제도적 복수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완전하지가 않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어떤 살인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피해 보복자 권리를 가진 이 고엘이 그 살인자를 찾아서 죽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1대1의 보복으로 여기서 이제 거기서 딱 끝이 나야 되죠. 더 이상의 복수는 없는 거죠, 이제. 그런데 먼저 살인한 사람, 그 살인을 저질러서 복수를 당해 죽은 그 사람, 그 사람도 자기 고엘, 자기 가족 친척 고엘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고엘은 또 자기 권리를 행사한답시고 또 보복을 하겠다고 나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 하지 말아야 되는데 공권력에 의한 공정한 판결이 내려지지 않으면 각자 자기에게 소중한 사람이 흘린 그 피를 보복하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서로 피를 흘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나안 땅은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땅인데 피로 인해서 계속 더럽혀지는 땅이 되는 거죠. 자, 이런 피가 피를 부르는 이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끊는 게 바로 이 도피성입니다. 자, 그래서 부지 중에 살인을 하게 된 경우, 의도가 없는 실수로 사람이 죽게 된 경우에, 그러니까 과실치사의 경우에는 피해 보복이 금지되고 대신에 이 사람은 어쨌든 잘못했으니까, 사람을 죽였으니까 거주의 제한을 받아서 도피성 안에서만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나 아무리 도피성으로 도망을 해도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경우에는, 의도를 가지고 죽인 경우 이 사람은 사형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으로 피한다고 해서 무조건 보호를 받는 게 아니죠. 자, 그래서 이 도피성 제도는 인간의 분노가 통제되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세우신 이 자비의 울타리입니다. 신명기 19장 10절에 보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자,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는 것은 단순한 금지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생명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임을 나타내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우리도 정당한 복수를 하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와 그 연약함 속에서도 보호하시고 심판을 유보하시고 또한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 도피성 제도는 그 당시 고대 근동의 그 사회 문화적 환경에서 이렇게 끝없는 피해 보복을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인 거죠. 치안과 공권력이 치밀하게 미칠 수 없는 환경 속에서 사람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한 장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민수기의 도피성 제도를 설명하는 부분에 보면 민수기 35장 31절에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이게 무슨 말이냐? 돈 받고 살인죄를 그냥 넘기지 말라는 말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는 살인을, 그러니까 고의로 살인한 경우에도 그 살인을 돈으로 그냥 처리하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게 허락되지가 않는 거죠. 사람의 생명이 돈 따위로 계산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살인은 곧 하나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죠. 그 반역이 돈으로 계산되어서 상쇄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명이 너무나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되고, 과실치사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하는 것이 이 도피성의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도피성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완벽히 서로 함께 긴밀하게 엮여서 함께 나타나죠. 이게 무조건적 면책도 아니고, 하지만 의도치 않은 죄인에게는 회복의 기회를 주는 공의와 자비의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신명기의 도피성 제도에는 다른 도피성 본문과는 달리 앞으로 이스라엘의 지경이 넓어지며 도피성을 추가로 설치할 것을 명령합니다. 신명기 19장 8절 9절 함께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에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지경이 넓어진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에 잘 순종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도피성은 면적이 넓어지는 것에 비례해서 계속해서 추가로 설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도피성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필요가 없죠. 거기는 죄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이 땅은 여전히 사망이 왕노릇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 연약하고 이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주신 하나님의 자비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도피성은 피는 피로서만 갚아야 하고, 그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대표적인 제도적 상징입니다. 고의적 살인이나 우발적 과실치사, 우발적 살인이나 둘 다 결국에는 피를 흘려야만 끝이 납니다. 고의적 살인은 복수를 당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사형을 당하는 것으로 끝이 나고요. 자, 우발적 살인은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비로소 끝이 납니다. 그때 비로소 자유의 몸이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피를 흘린 것 때문에, 고의적이든 우발적이든 피를 흘린 것 때문에 결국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속의 원리를 잘 보여주는 거죠. 신약성경 히브리서가 이걸 잘 표현해 주는데요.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려 피를 흘리고 단번에 드려서 속죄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피해 보복자에게 쫓겨 도망가는 그 죄인에게 유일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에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
우리 같은 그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써 구원받는다는 것을 선포하는 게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신 말씀은 피해 보복자에게 쫓겨서 도망다니는 인생에게 이제는 예수님이 피난처가 되시고 도피성 되신다고 하는 그 초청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피하는 자는 살고 피하지 않는 자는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그의 영혼이 사로잡혀 큰 수치를 당하고 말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는 자는 안전합니다. 그 안에 있으면 자유롭습니다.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와 생명은 영원하다는 보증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게 복음이죠. 이것이 약 500여 년 전에 유럽에서 일어난 교회 개혁의 핵심이었습니다. 당시 중세 교회는 심각한 교리의 타락을 보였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자가 사는 방법은 오직 하나죠. 도피성으로 피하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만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죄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당시 교회는 고대 근동의 이방 나라들처럼 살인을 돈으로 상쇄시키려고 했던 것처럼, 아니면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다 죽든지, 그러니까 죄를 돈으로 해결을 하든지 선행으로 해결을 하든지, 아니면 너희들 다 죽는다, 다 지옥 간다, 그런 식의 두려움의 방식으로 사람들을 가두어 두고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착취했습니다. 거기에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비와 은혜는 없고 자기가 자기 힘으로 자기 영혼을 책임져야 하는 그런 야만의 시대였던 거죠. 나를 보호해주는 고엘이 없었습니다. 중세시대에, 중세 말에. 자, 이러한 시대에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시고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가 되신다고 선포한 것이 유럽에서 일어난 교회 개혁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개혁의 후예들이죠. 오직 예수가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요 도피성이라고 선포한 그 마틴 루터는 교황청에 의해서 지명수배가 내려지고 도망을 다녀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 보복자가 자기를 쫓아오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때 이 루터의 친구가 루터를 납치하다시피 해서 바르트부르크라고 하는 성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호하기 위해서 가둬놓은 거죠. 그곳에서 루터는 최초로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 바르크부르트 성이 루터에게는 도피성이었고 피난처였습니다. 오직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와 안식이었습니다. 자, 이 경험을 되살려서 루터는 시편 46편을 기초로 한 찬송을 지었습니다. 그게 바로 찬송가 585장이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예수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자유를 누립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생명이 보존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 속에 도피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자가 피할 수 있고 죄인이 용서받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도피성이 될 수 있는 곳은 교회가 유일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 도피성의 실체가 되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머리로 모신 곳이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한 몸으로 지체로 연결되어서 그 도피성의 기능을 보여주어야 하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도피성이기 때문에 이게 무장해제가 되어야 하는 곳이죠. 모든 미움과 복수의 본성을 끊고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생명을 보존하는 삶으로 신자는 부름받았기 때문에 도피성 안에서 우리는 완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의 교회가 비록 도피성이라고 하는 그 사명으로 세워졌지만 이게 잘 안 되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찬양은 하지만 이게 잘 안 됩니다. 신명기에서 모세가 출애굽 2세대에게 지금 전하고 있는 이 율법은 10계명을 기초로 한 추가 확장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장의 18장은 권위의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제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의 확장이라고 했고요. 자, 오늘 도피성은 뭡니까? 살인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의 확장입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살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5장 21절 22절 함께 읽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요한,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근거로 요한 1서 3장 15절에서 미워하는 것은 살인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피해 보복자를 피해서 도피성에 지금 들어온 자들끼리 또다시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한다면 우리가 이제는 어디로 도망을 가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최종 안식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도피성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요 강한 성이 되십니다. 우리 다들 피해 보복자를 피해서 도망쳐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갈 데가 없습니다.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자유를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우리는 보호받고 회복되고 생명을 보존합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함께 모여 세워가는 교회 공동체는 바로 이 세상 속에서 도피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자가 피할 수 있고 죄인이 용서받는 곳이고 복수와 미움이 그 악순환이 끊어지고 사랑과 용서가 흐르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고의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부지 중에 과실치사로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죠. 우리 마음속에서요. 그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야 되는 거죠. 도피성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 즉 주님의 품 안에서 다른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품고 용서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시고 환난 날에 만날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고 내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누군가에게 도피성이 되는 그런 신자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